역시 미스 하노이. 이게 바로 미스 하노이다. 아니, 너 진짜. 아니, 아까 보니까 구두가 좀 많이, 어, 비가 너무 많이 오는데요? 어? Cold? 어, 내가 내가 가려줄게. 어, 여기 쇼핑몰 한번 가보자. 아니, 산책 못해, 여러분. 비 개 많이 와. 아, 아. 근데 여기 이거 에코? 이거 브랜드 어때? 나는 잘 모르겠는데. 아, 아, 별로예요? 여성분들 별로예요? 아버지 신발이에요? 아, 그래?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come on. 일로 와봐. 알도 괜찮아? 잠깐만, 일로 와봐.
No.
No, no, come on. It's, it's, no, it's not mine. My, my friend give you.
No.
No, 일로 와. 아니, 너, 너 지금 신발, 너 봐봐. 너, 너 지금 신발, 너 코 다 까졌어, 너. 일로 와. 신발 하나 사자. Choose. 골라.
You choose for me?
아, 그래? 아, 오케이. 내가 골라줄게, 그러면은. 이런 거 어때요, 여러분들? 아, 너무, 너무 굽이 높네, 이거. 아니면 이런 것도 괜찮지 않나? 색깔이 약간 분홍색이거든요? 색깔이 좀 안 맞긴 한데. No? Black? Black color? 아, 오케이. 이건 너무 좀 야하나? 이거 배, 배 감싸는 거 아닌가요? 오, 이- 이거 멋지네. Good? 어, 어, 고개 끄덕였어. 이거, 이거 멋진데요? 이거 멋지네. 이거? 둘 중에 골라봐. 이거, 이 뒤에는, 뒤에는 약간 이거, 이거 좀 비싸 보이네, 이거.
Yes, it's okay.
아니, 구두가 너무 더러워가지고. 이거 보여줘도 되나? 수야? 나 보여줘도 돼? <laughs> 괜찮아, it's okay. 아니, 이 코가 이렇게 까져가지고 누구 조인트를 뭐 깠나봐요. 오, 잘 어울려. 오, 이쁘네. 오, 이쁘네. 리본 이뻤다고? 무늬의 리본이요? 이게 이쁘다고? 무지개는 별로지 않아?
우지는 별로 이렇게, 어, 아, 이쁘네, 이것도.
So pretty.
어? Pretty? 어, 이쁘다는 말 나오긴 했어. 자, 이 셋 중에서 고르는데 여러분들 이거는 하나 하자. 이거는 기본이니까 하나 하고 이거야, 이거야. Choose.
<laughs> Choose.
이거? 이, no? 아, 이건 아니야? 아, 그래? 아. Good? Good size?
Pretty.
Beauty? 아, 이뻐? Good size? 그래? 오케이, 한번 걸어봐, 한번 걸어봐. 이거 이 옷에도 어울리네, 수이.
Thank you so much.
<laughs>
Thank you, everyone. <laughs> I don't say.
Thank you.
Please. Come on. Thank you so much.
Come on.
<laughs>
<laughs> Come on. 아, 저희는 여러분들 그렇게 가벼운 사이가 아닙니다.
You need sleep. Bye bye.
하여튼 여러분들 인사, 인사 한번 해주시고요.
Bye guys.
음. Bye bye.
My home.
Bye bye.
Bye bye. See you.
See you. Bye bye.
Thank you so much.
잠깐만.
감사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잠시만, 잠시만요. 잠깐만. 수야. Bye bye. 아, 왜 그러세요 진짜 여러분들. 작가 하셔도 되겠네. 너무 족소리가 나요. <laughs> 수야. 뭐 의상 뭐야 이거. 오. 안녕. <laughs> 수야, 일단은 오케이, let's go. What is this? 줘봐, 이거 내가 들어줄게. 어이구, 야, 얘는 이렇게 무거운 걸만 갖고 다녀? 이야, 뭐 완전 멋지네. 이야.
Hi everyone.
Hi.
Hi.
이야, 오늘 수이 진짜 <gasps> 진짜 장난 아니다.
안녕, 안녕. You know,
와, 진짜 이쁜데 오늘?
in Vietnamese dress.
<laughs> 아, 베트남 드레스.
그
와, 쑤이 진짜 오늘 옷 봐봐. 와, 쑤이, 쑤이 옷 봐봐요. 돌아봐 이렇게 한번.
Long, long dress.
오, 어?
Vietnamese long dress. You know.
장난 아닌데요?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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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쁘네. <laughs> 역시 미스 하노이. 이게 바로 미스 하노이다. 옆에도 어 옆에 이렇게 이렇게 살짝 트여가지고 음.
How are you?
Oh my God. Oh my God. 하여튼 nice meeting.
Nice to meet you too.
음.
Nice to meet you.
음.
You were busy when you were busy today.
음? I'm not busy now. 얘는 이 화면이 훨씬 더 이쁘죠? 그렇죠? <laughs> 오늘 여러 오늘 아, 수희한테 뭘 해줄 거냐면요. 처음으로 좀 요리를 해줄 생각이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제가 이제 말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너를 위해서 요리를 해줄게.
Oh, yeah.
음, 롯데마트로 장보러 가자.
Yes, okay.
오케이? 오케이? 자, 이, 아, one minute.
Yeah, I like cook. <laughs> Hi guys.
Found in the dark, broken and scarred.
Thank you so much.
You were there for me, gave you my heart, it was a part.
My heart for you. <laughs> It's okay. Thank you so much.
You were the one I needed.
<laughs> 감사합니다.
Love like this is really hard to find.
수희야, 오빠가 맛있게 해줄게. 기다려. 수희야, 우리 오케이. 화이팅, 화이팅 하자. 화이팅, 화이팅.
Guess I met you at the right
자, 오늘 화이팅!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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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Found in the dark, broken and
Let's go. 자, 필요한 게 일단은 끝났다. 예. 팔도 비빔면 이겁니다, 바로. 이거 오이 맞아요? 이게 오이인가? 이거 오이 맞아요? 하나만 사고 싶은데? 맛있게 먹자, 알았지? 아. 정성 좀 보여주려다가 진짜 개고생하네. 하지만 이 고생도 여러분들 어, 기쁩니다.
빨리 하자, 배고프다. 오케이, 오케이. 자, 물 끓기 전에 계란은 미리 지금 해놔도 되잖아요, 그쵸? 어? 아, 어, 저는 이렇게 넣으면서 깨져, 깨졌는데? <laughs> 네 개 다 깨져가지고 지금 이게 깨지네? 아니 어떻게 이게 깨지냐, 네 개 다. 수희야, 미안한데 이거 바로바로 쓰레기통에 이렇게 어, 아, 알았지? 벌리는 사람 따로 있고, 어? 치우는 사람 따로 있고. 아, 여기다 놓는다고? 아, 잠깐만. 아, 여기, 아, 잠깐. 야, 너 일로 와. 야, 너 나 가. 야, 너 가. 야, 너 가. 아니, 아무리 그래도. 아니, 그러게, 아니, 여기 물 받아놓고 여기서 씻는다고? 아, 그래도 이 사람아. 야, 너 가. 너, 너 내가 할게. 그냥 쉬어, 쉬어. Take a rest. 아, 자, 그냥 자. 한숨 자. 내가 할게, 내가. 수희한테 화 안 냈어요. 목소리가 커서 그래요. 오케이, 수희야. Help me. 나 이거 양파 좀 까줘, 이거. 어떻게 할 거냐, 봐봐.
Small.
봐봐, 어떻게 할 거냐면, 봐봐.
Mm-hmm.
이거 잘라봐. 음.
Mm-hmm.
Be careful.
Small.
어. 이렇게 해가지고, 바, 어.
It's okay, it's okay.
어, be careful, be careful. 바로 보자.
Oops. <laughs> Sorry.
봤지?
It's okay.
You see me?
It's okay.
봤죠, 여러분들? 바, 바로 방금 한 거. 잡은 거. 자, 저는 이제 일단 또 오이를 일단 썰고.
하선정님이 별풍선 열 개를 선물했습니다. 진우가 살림하면 다른 집 저녁 먹을 때 진우네 집은 점심 먹고 있을 듯.
아니, 오이를, 잠깐만. 오이 이거 껍질째 먹어도 되지 않나요? 오이 껍질 먹어도 되죠? 어, 비비면 위에 올라가는 그 오이야, 여러분들. 이거 오이 뭐 사실 중요하진 않아. 아, 잠깐만, 이게 아닌데? 어, 그걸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 아니, 이 모양이 아닌데? 아니, 아니 이거 말고 여러분들. 그냥 노가다로 그냥, 예, 노가다로 이렇게 할게요. 삼겹살, 어, 내가 원하는 삼겹살 이게 아닌데.
Mm. Good man.
아, good man? <laughs> No, nothing. <laughs> Wait for me, okay? 아, 고기가, 아, 내가 원하는 삼겹살 모양, 아, 이 정도면 뭐 귀엽기는 하다. 그쵸?
Mm.
어?
I can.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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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No?
어, 응.
No? It's okay. I have you.
아, 괜찮아, 괜찮아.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수야, 괜찮아. 아, 정신없어. 아, 잠깐만, 나 뭐 해야 되지? <laughs> 잠깐만, 아, 정신없어.
Bình tĩnh nào, bình tĩnh nào.
아, 이.
À.
Yes.
그래, 내가 원한 게 이거야. 내가 원한 게, 내가 이것 때문에 내가 이 오이를 내가. 자, 여러분들 정말 좀 오랜 시간이 걸렸습니다.
Ah, ah,
네. 어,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 밥상.
mm, yeah.
자, 오늘 이렇게 수이와 내 좋은 Cheers.
Cheers. Thank you so much.
음.
I'm very, very.
<laughs> 오케이. 어, 근데 삼겹살은 되게 맛있는데요? 이거 먹어봐. 이거 수이야.
Mm,
그래서 봐봐. 이거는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다 이렇게 해가지고 봐봐. 삼겹살을 봐봐. 봐봐, 수이야.
mm, mm.
먹어봐. 맛있지 그래 이거? Good?
Good.
어. I, li- I, I like this.
Mm.
I like it.
No, no, no.
Non delicious?
Good. Delicious.
음, 아 맛있다. 아, 맛있다고? 아이고, 그런 말 많이 들어.
Yeah.
음, 음. 와, 근데 진짜 여러분들 빡세다. 이거 요리라는 게. 와. 근데 왜 이렇게 나 배부르냐? 너가 먹는 모습만 봐도 배가 부른다.
Really?
음.
Thank you. I want to channel change everything.
Change? 아, 아 오케이 오케이.
Yeah.
옷 갈아입고 가고 싶다는 것 같은데? 근데 제가 왜 여러분들 수이야, Where are you going?
No, I come back by home.
어? 어, 집에 갔는데 옷을 아니 집을 찍기는 했거든요? 잠깐만요. 수이가 찐 프로였네. 아니 너 진짜 왜 옷을 걸어? 아니 수이야, why why did you change your clothes? Why?
Mm.
Why?
It's uh, not comfortable. Not comfortable.
아, 아 불편했어?
Yeah.
아 불편했대.
Yeah. Because it's uh, so long.
They said you gonna meet another guy.
No. <laughs>
<laughs> 아 근데 수이는 믿어 우리. 뭐 그럼 그래 만나면 어때? 집은 집 넣, 집 놓으러 가는 거야? 아, 집, 짐을 내려놓으러 가는 거라고?
It's very cold.
Yeah, very cold. 그리고 예전에도 그랬고 안 바뀐 게 있어. 딱 시간 되잖아. 그럼 집에 가.
Mm. We bring it.
귀소 본능이 엄청 심하기는 해, 얘가. 근데 솔직히 말할게요, 여러분들. 쑤이랑 나랑은 친구와 그 애인 사이였어요. 그 친구와 그 애인 그 사이. 예, 이 년 반 전에는.
Thank you so much. I will.
진짜 이쁘다. 그죠?
I will alone.
Alone? Do you wanna go back to your home? Alone? To your home.
I'm okay.
아, 오케이요?
Bye.
자, 여러분, 아, bye bye.
See you. Thank you so much.
음, 음, 오케이, bye bye.
Okay, bye bye.
뭘 컷이야, 이씨. 뭘 컷, 뭐가 컷인데요, 친구끼리. 아니, 근데 여러분들, 제가 아는 쑤이는 얘 그냥 집에 가요. 그리고 나 그 같이 안 간다고 한 것도 그냥 괜히 또 멀잖아. 좀 멀어요. 그래서 미안하니까 그런 거고. 네가 뭘 알아. 하, 저는 쑤이랑 여러분들 연결이 돼 있다니까요. 와, 나 진짜 이거 안 보여주려고 그랬는데. 나는 이제 이렇게 이야기하다가 나는 이렇게 웃었거든? 얘는 하트를 보냈어. 어제. 나는 이제 이 마무리가 smile이었어. 근데 얘는 하트를 보낸 거야. 하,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Still wearing all my clothes, even if they're all in wrong size. It doesn't even matter, 'cause you're
수이야. Hi. 어, 뭐야? 롯데호텔이야? Oh my. 어떡하냐? 어, 가비한테 연락 왔는. 나 어떡하냐, 이거? 아, 수이야, 잠깐만, 잠깐만 일로 와봐, 잠깐만. 어, 아니, 아니야. 어, 어, 아니, 아니, 뭐, 잠깐만. <laughs> See you on Sunday, okay? 어, 어, see you on Sunday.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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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이야. 음.
반스그린님이 별풍선 열 개를 선물했습니다.
수이야, 어, 봐봐. See you Sunday.
지금 진우 속이 티 색깔과 같구나.
어, see you. 수이야. <laughs> 어, okay, thank you. See you Sunday.
진우, 김훈남님이 별풍선 열 개를 선물했습니다.
수이야. 수이야, 우리 일요일에 만나자. 우리 일요일에 재밌게 놀자, 알았지?
'Cause you're all I need when the rest of the world is on fire.
완전 쌩얼. 이게 완전 쌩얼. <laughs>
Doesn't even matter.
Last night.
Last day?
I don't believe.
You don't believe what? Last day? 아, 아, 아.
Last day, your last day.
오늘이 마지막 날인 게 믿기지가 않는다고?
Uh,
건강하게 잘 지내.
you feel I I will say.
Sorry?
You feel I will say.
Sad?
You say
No, no, no. Just 내가 슬플까봐 뭐 걱정돼? 이러는데 No, just.
your work. I know. I understand. It's okay.
Still wearing all my clothes, even if they're all the wrong size. It doesn't even matter, 'cause you're all I need when the rest of the world is on fire. It doesn't even matter.